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시간 부자에 관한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단순히 시간이 많은 사람, 이걸 넘어서 자기 시간을 정말 주체적으로 관리하고 또 가치 있게 사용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일상에서 이런 시간 부자의 삶을 좀 실천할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이 자료들이 강조하는 게 뭐랄까 단순한 마음가짐 이런 걸 넘어서 실제적인 어떤 습관 그리고 실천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냥 바쁘게만 사는 게 아니라 시간을 일종의 투자 개념으로 보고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특히 매일매일의 시간을 다스리는 핵심적인 실천 방법에 좀 초점을 맞춰 이야기 나눠보죠. 아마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자료를 보니까요. 시간 부자가 되기 위한 그 실천의 첫 단추가 바로 하루를 다스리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핵심 도구로 플래너의 중요성을 엄청 강조해요. 저는 그 트럭에서 토스트 팔던 시절부터 플래너를 써서 CEO가 되신 김 사장님 이야기가 진짜 인상 깊었어요. 아니, 그냥 수첩이 아니라 할 일을 적고 우선순위를 매겨서 실행하게 돕는 도구가 와, 인생을 바꿀 수도 있구나 싶더라고요.
정확합니다. 핵심은 바로 기록이에요, 기록. 자료에서도 그 적자 생존이라고 재미있는 표현을 썼잖아요. 적는 자가 살아남는다. 하하. 그만큼 목표를 글로 적는 행위 자체가 성취 가능성을 높인다는 거죠. 단순히 기억하는 걸 넘어서 적는다는 행위 자체가 우리 무의식에 영향을 주고 실행력을 높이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플래너를 활용한 일일계획 프로세스 그 3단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당신도 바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어떤 단계들인가요? 첫 단추를 잘 꿰는 게 중요할 텐데요.
첫 번째 단계는요. 고정 스케줄 확인, 그리고 가용 시간 파악입니다. 그러니까 약속, 회의 아니면 뭐 수업처럼 이미 딱 정해진 일정을 플래너의 시간대에 먼저 표시하는 거예요. 이걸 통해 오늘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활용할 시간이 많네 하고 깨달을 수도 있고요. 이게 또 현실적인 목표 설정의 기초가 되는 거죠.
아하, 일단 내가 쓸 수 있는 시간부터 딱 파악하는군요. 그러네요. 맨날 바쁘다 바쁘다 했는데 이렇게 보면 의외로 빈 시간이 보일 수도 있겠어요. 그럼 그렇게 가용 시간을 확인했다면 그 다음은 뭘 해야 할까요?
네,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오늘의 할 일 목록 작성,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to-do list를 만드는 겁니다. 이제 파악된 가용 시간 안에서 오늘 하고 싶은 일이나 혹은 해야만 하는 일들을 생각나는 대로 일단 다 적어보는 거예요.
순서나 뭐 공사 구분 이런 거 없이요. 자료에 나온 문구 중에 해야 할 일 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은 그것을 할 시간을 확보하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는데 이게 핵심을 딱 짚어줘요. 목록 자체가 오늘 하루의 방향성이 되는 거죠.
아하, 일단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다 쏟아내라 이런 거군요. 근데 이렇게 막 다 적다 보면 목록이 너무 길어져서 오히려 좀 부담스럽거나 압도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바로 그래서 세 번째 단계가 필수적인 겁니다. 그게 바로 중요도 및 우선순위 결정이에요. 작성된 목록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이제 일의 중요성이랑 긴급성, 이걸 고려해서 우선순위를 매기는 거죠. 자료에서는 그 찰스 슈와브라는 분, 100만 달러 연봉 CEO 사례를 들면서 가장 중요한 일부터 순서대로 처리하는 방식, 뭐 A1, A2, B1 이런 식으로요. ABC 1, 2, 3 방식을 구체적으로 제안해요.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목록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진짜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가려내는 일종의 옥석 가리기를 하는 거군요. 이게 바로 시간 부자의 핵심적인 행동 방식이랑 연결되는 거겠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우선순위 설정이야말로 시간 관리의 정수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가장 큰 성과, 자료에선 보통 80%의 성과라고 하는데 이걸 가져다주는 핵심적인 20%의 일에 집중하도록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집중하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핵심적인 활동에 시간이라는 자원을 제대로 투자하는 것. 이것이 당신을 시간 부자로 이끄는 아주 중요한 엔진이 되는 거죠.
와, 정말 체계적이네요. 단순히 열심히 살자, 이게 아니라 매일 아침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루를 계획하고 또 우선순위에 따라 실행하는 그 습관 자체가 시간을 주체적으로 관리하는 핵심 훈련인 것 같습니다. 이 3단계 프로세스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 이게 바로 당신이 시간 부자로 나아가는 구체적인 첫걸음이 되겠네요. 정말 실용적인 접근법이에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매일 플래너를 펴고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이 작은 실천, 이 습관이 핵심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좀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당신은 시간의 주인이 되어서 삶의 방향을 스스로 설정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간 부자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일일 계획법, 이 3단계 프로세스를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봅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시간을 계획하고 우선순위를 매기는 이 의식적인 행동이 단순히 하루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서서 당신 인생 전체의 만족도와 의미를 어떻게 바꿔나갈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